안녕하세요. 여의도에서 미국 시장을 읽어주는 남궁재훈 주임과 함께하는 여미남, 오늘 십이월 이십일일 수요일 순서입니다.
네.
어, 어제 아시아 증시나 유럽 증시는 조금 약세를 보여서 미국 시장도 약하게 시작하더니 그래도 어, 오 일 만에 플러스 돌아선 거죠.
예. 네, 그렇습니다. 사 일 동안 하락을 했다가 어제 하루 어, 오 일 만에 반등을 했습니다. 어, 주요 지수 보시면 다우가 영 점 삼 퍼센트, 에스앤피 오백이 영 점 일 퍼센트, 어, 나스닥이 영 점 영일 퍼센트 오르면서 강보합 정도로 마감을 했고요. 어, 중소형주의 러셀 이천은 영 점 오사 퍼센트 상승으로 마감했습니다. 또 업종별로 보시면 어제 가장 강했던 섹터는 에너지입니다. 일 점 오이 퍼센트 상승을 했고요.
음,
이외에 뭐 아이티라든지 금융, 산업재, 어, 소재, 유틸리티 다 강세로 마감을 했습니다. 어, 반면에 자유소비재가 일 점 일삼 퍼센트 하락을 했는데 어제 어, 또 테슬라가 팔 퍼센트 정도 하락을 했습니다. 테슬라가 이 자유소비재 섹터에 들어가 있기 때문에 어, 좀 가장 약했던 모습이고요.
네.
뭐 헬스케어나 어, 필수 소비재, 부동산 이렇게 좀 약세로 마감을 했습니다.
네. 테슬라가 사백 불이 넘었었다가 어제 또 팔 퍼센트 빠지면서 연초 이후로는 육십 퍼센트 빠졌고요. 어, 백삼십칠 점 팔 달러로 되어 있으니까 고점 대비해서도 좀 많이 빠져 있는 그런 모습인데, 그 전에 이제 메타 같은 경우도 지금도 육십오 퍼센트 연초 이후 빠져 있는 그런 모습이고요. 넷플릭스도, 음, 최근에 좀 반등을 했었지만 여전히 이제 고점 대비 연초 이후로 오십이 퍼센트 빠져 있어서, 어, 그동안 잘 버텼던, 어, 그런 뭐 애플하고 테슬라 이제 남았다 이런 얘기가 뭐 한 달 전에 있었었는데, 애플은 연초 이후로 이십오 점 오 퍼센트 지금 빠져 있는 그런 모습이고, 테슬라가 아무래도 그 피이알이 좀 높았다 보니까, 어, 거기에다가, 어, 앨런 머스크의 트위터 인수, 네. 그 부분 때문에 이제, 어, 앨런 머스크가 보유 지분을 또 많이 팔았잖아요. 그죠?
예, 그렇습니다.
그런 수급까지 영향을 미치면서 좀 큰 폭으로 빠지는 그런 좀 아쉬운 모습을 지금 보이고 있습니다.
네, 그리고
국채 금리는 어제 좀 한 십 비피 올랐어요.
예, 그렇습니다. 어제 매크로 쪽 보시면 십 년물이 십 비피 오르면서 삼 점 육팔로 마감을 했고요. 어, 이 년물은 큰 변동이 없었습니다. 그대로 사 점 이오 퍼센트로 마감을 했습니다. 그리고 달러 인덱스는 한 영 점 팔 퍼센트 정도 하락을 하면서, 어, 백삼 점 구로 마감을 했고요. 더블유티아이는 한 영 점 팔 퍼센트, 그리고 천연가스가 또 다시 한번 급락을 했습니다.
네.
어, 미국의 천연가스가 어제 또 마이너스 팔 점 사 정도 하락을 하면서 오 점 사 달러로 마감을 했고요. 유럽의 이 네덜란드 티티에프 가스도 한 이 점 육삼 퍼센트, 어, 하락을 했습니다. 뭐 그 유럽 국가들에서 가스, 천연가스 상한제 이런 것도 계속 얘기가 나오고 있고요.
네.
그리고, 어, 더블유티아이 같은 경우는 전략 비축유 이제 다시 방출했던 거를, 어, 다시 채워야 된다.
음.
뭐 이런 이슈들이 계속 나오고 있습니다.
네. 여전히 뭐 천연가스 가격이 연초 이후로는 뭐 삼십일 퍼센트 올라 있고 티티에프도 오십 퍼센트 정도 올라 있지만 실질적으로 유가는 연초 이후로 이제 십 점 오 퍼센트 올라 있는 상황이고요.
네.
특히나 이제 경기에 대한 예측력이 뛰어나다는 닥터 카퍼, 구리 가격은 연초 이후로 십사 점 사 퍼센트 지금 그렇게 빠져 있는 모습입니다. 어제 십 년물 국채금리는 올랐지만 그래도 달러 인덱스가 빠졌다는 게 좀 의미가 있어 보이고, 뭐 다들 아시다시피 이제 일본 중앙은행의 약간의 이제 어, 긴축에 대한 발언 때문에 실질적으로 이제 엔화가 강세로 가는 바람에 달러 인덱스는 또 약세로 가는 그런 부분이 있었던 것 같습니다.
네. 네, 그리고 어제 주택과 관련된 지표들이 나왔습니다.
네.
어, 사진들도 여러 개 가져왔고요. 일단 먼저 말씀을 드리면은 사진 일 번을 봐주시면은 이거는 건축 허가 건수입니다. 그래서 빨간 박스로 쳐 넣었는데 November 옆에 P가 붙은 게, 어, 지금 이번, 어, 지난 십일월 달 수치입니다. 어, 백삼십사 점 이만 건으로 발표가 되었었고 컨센서스가 백사십팔 점 오만 건이었습니다. 그래서 이것보다 적게 나왔고요. 엠오엠오 기준으로는 마이너스 십일 점 이 퍼센트, 어, 와이오와이로는 이십이 점 사 퍼센트 감소한 것으로 기록을 했습니다.
네. 네.
그래서 이게 이천구 년 말 이후 최대의, 어, 와이오와이로 하락폭을 했다라고 하고요.
음.
그리고, 어, 이십 년 유월 수준까지 돌아온 상황이라고 합니다. 사진 삼 번 봐주시면은 사진 삼 번에서 파란 선, 파란색 선이 건축 허가 건수 추이고요.
네.
어, 초록색 선은 신규 주택 착공 건수 추이입니다.
네.
거의 두 개의, 어, 표가 거의 같이 움직이는, 어, 모습이고요. 그리고 사진 일 번에서 이렇게 미국의 뭐 토탈 유닛 일, 그리고 두 개에서 네 개 유닛, 그리고 다섯 개 or more unit 이렇게 해서 breakdown을 해줍니다. 그래서 유닛 일 이쪽은 단독주택 이렇게 봐주시면 되는데 여기가 이번에, 어, 칠십팔 점 일만 건으로 나오면서 엠오엠으로 칠 점 일 퍼센트 감소했고 와이오와이로도 거의 삼십 퍼센트 감소했습니다.
네. 음.
그래서 올해 이월 달 백이십만 건 좀 넘어가면서 가장 최고치였는데 이후에 하락 어, 세를 계속 보이고 있고요. 그리고 five units or more 이쪽은 약간 다세대 주택 이런 걸로 아파트 이렇게 봐주시면 되는데 어, 지난 십일월 달에 오십 점 구만 건으로 엠오엠으로는 마이너스 십팔 퍼센트, 어, 와이오와이로는 거의 한 십일 퍼센트 이렇게 기록을 하면서 마찬가지로 좀 하락 추세를 보이고 있습니다.
음.
근데 반면에 그 two to four units 이렇게 되어 있는데요.
네.
이거는 오 점 일만 건, 어, 비중은 되게 작습니다. 전체에서 한 사 퍼센트 정도밖에 안 되는데 엠오엠으로는 한 이 퍼센트 증가를 했고요. 또 와이오와이로는 어, 한 팔 점 삼 퍼센트 증가를 했습니다.
음.
그리고 우측의 사진 이 번은 신규 주택 착공 건수입니다. 요거는 백사십이 점 칠만 건으로 발표가 되었고요. 컨센서스가 백사십만 건이었습니다. 그래서 컨센서스는 상회했지만, 어, 지난달이 백사십삼 점 사만 건이었는데 전월 대비해서는 영 점 오 퍼센트 엠오엠으로 감소를 했고요. 어, 와이오와이로는 십사 점 사 퍼센트 감소한 것으로 기록을 했습니다. 어, 엠오엠 기준으로 봤을 때 삼 개월 연속 하락세를 보이고 있고요. 어, 사 번 사진은 그 위에 표는 신규 주택 착공 건수 엠오엠 추이고요. 아래는 건축 허가 건수 엠오엠 그 추이를 변화율로 나타낸 것입니다.
음.
그래서 올해 사월달, 어, 백팔십 점 오만 건 기록 후에, 어, 하락세를 지속적으로 보이고 있고, 이쪽에서도, 어, 유닛 원 단독주택인데 팔십이 점 팔만 건으로 엠오엠으로 사 점 일 퍼센트 감소를 했고요. 와이오와이로도 삼십이 퍼센트 감소를 했습니다. 근데 반면에 좀 특이했던 거는 이 파이브 units 이쪽 아파트나 다세대 이쪽으로는, 어, 오십팔 점 사만 건으로 엠오엠으로 한 오 퍼센트 정도 증가를 했고요. 또 와이오와이로도 한 이십오 퍼센트 증가를 했습니다. 그래서 올해 오월달 이후, 어, 다시 최고치를 기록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좀 다 정리를 해보면은 기준금리 인상 그리고 긴축으로 인해서 주택시장이 좀 위축이 되는 모습이었는데, 어, 연초에 삼 퍼센트대 삼십 년 고정 모기지 금리가, 어, 현재 육 점 사 퍼센트대 수준까지 내려, 어, 올라왔었습니다.
음.
어, 지난 칠월 달에 한 칠 점, 아, 죄송합니다. 지난 시월 달쯤입니다. 시월 달쯤에 한 칠 점 이 퍼센트 기록 후에 지금 한 육 점 사까지 좀 하락을 하고 있고요. 그리고 사진 오 번에는 이 엔에이에이치비, 어, 주택시장 지수인데 어제 저희 최로 상무님이 또 자세히 말씀해 주셨었거든요.
네.
이 수치도 거의 십 년 내 최저 수준이라고 하고요. 향후 주택 수요에 대한 수요도 좀 낮을 것으로 보고 있기 때문에, 어, 이런 것들이 건축업자들, 홈빌더들에게 좀 더 큰 압박이 될 것이다. 그래서 주택시장 둔화를 좀 더 지켜봐야 할 것 같다. 뭐 이렇게 정리를 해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예, 이 주택 시장 그래프 보니까 이제 험악하게 빠지네요.
예.
어제도 뭐 비슷한 그림을 좀 봤었었는데, 음, 이천구 년 말 이후로 가장 큰 폭이란 말이죠.
예, 그렇습니다. 와이오와이 기준으로 하락폭이 가장 컸다라고 합니다.
음, 네.
내가 이천구 년 말 정도 됐었던 것 같고요.
음,
그리고 예, 그래서 또 씨엔비씨 기사를 하나 더 같이 참고를 했는데 렌트 가격이 여전히 높지만 하락 추세에 있다라고 합니다. 어, 지난 십일월 달에 렌트 상승률이 와이와이로 삼 점 사 퍼센트 상승을 했는데, 어, 십 개월 연속으로 둔화세를 보이고 있다. 이번 삼 점 사 퍼센트의 상승률은, 어, 십구 개월 만에 가장 작은 폭이라고 합니다.
음,
그래서 오십 개 도시 지역에서 요구하는 이 렌트비 중앙, 그 중앙값, average 값이 천칠백십이 달러라고 하는데, 어, 전월 대비해서 이십이 불 감소를 했고요.
음,
지난 칠월 달에 최고치 대비해서도 한 육십구 달러 감소를 했다라고 합니다.
어, 그래요.
네, 지난 칠월 달 최고 가, 그 평균 가격이 천칠백팔십일 달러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음,
그리고 이쪽에서도 이, 어, 유닛 원 단독주택 임대료가, 어, 그 다세대 주택이나 아파트 이것보다 빠르게 증가를 하고 있는데 공급이 낮아서 그렇다라고 합니다.
음,
그래서 건축 허가 건수나 신규 주택 착공 건수 또한 낮아지고 있는데, 어, 최근에 이 건설 비용 상승, 뭐 원자재 가격 이런 것들이 많이 올랐었거든요. 그래서 임대료 가격이 좀 낮아지고 있어서, 어, 홈빌더들 이쪽에서는 뭐 프로젝트도 취소가 되는 일도 있다라고 또 기사가 있었습니다.
네.
그래서 앞으로 좀 주택시장이 어떻게 되는지 또 금리에 워낙 민감하기 때문에, 어, 좀 지켜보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음. 보통 미국에 보면 단독주택도 있고 유닛 투에서 사나 오 뭐 이런 게 아마 이제 타운하우스 같은 걸 거예요, 아마.
네.
그죠?
예.
음, 보통 이제 한 채처럼 보이지만 거기 이제 일 층 있고 이 층 있고 서로 다른 세대가 같이 사는 경우도 있고, 그리고 우리나라 약간 오피스텔 같은 그런 아파트들도 좀 존재하고. 근데 어, 와이오와이로 보니까 이제 굉장히 작년 요맘때는 뭐 집값이 큰 폭으로 이제 올라가고 당시에 이제 어, 이 노동임금비 상승도 굉장히 크고 빅테크 기업들이 뭐 사람 땡겨온다고 서로 뭐 카운터 오퍼 하면서 그랬던 게 이제 작년 시월, 십일월이었기 때문에 어, 주택 시장이 굉장히 핫했을 때였는데 와이와이로 대비를 해봐도 좀 큰 폭으로 이제 떨어지는 그런 모습을 보이고 있고, 어, 좀 특징적인 거는 이제 렌트 중간값, 이 뭐 평균값이 아니고 중앙값이라고 했으니까 아마 median 값을 얘기하는 것 같은데, 이 중앙값이 그래도 뭐 마이너스가 나겠나라는 생각을 했었는데 마이너스 이십이 달러, 그리고 지난 최고치 대비해서는 육십구 달러 정도 빠졌다고 하니까 예, 이게 좀 의미가 있어 보이네요.
네. 예, 그렇습니다. 네. 예, 그렇습니다. 네, 렌트 가격도 뭐 와이오와이로는 삼 점 사 퍼센트 증가를 했다라고 하지만 십 개월 연속적으로 둔화를 하고 있다라고 하고요.
네. 어, 십 개월 연속 둔화.
예, 십 개월 연속 둔화를 하고 있고 상승률 자체가 십구 개월 만에 가장 작은 폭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이, 어, 씨피아이의 또 그 그 오이알 이게 한 삼십이 퍼센트 정도가 포함이 되거든요.
어, 예, 예.
그게 다 렌트비인데, 어, 이런 게 좀 둔화되면 앞으로도 그 씨피아이가 좀 계속적으로 낮아질 수 있지 않을까 이렇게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네. 음, 그러겠네요. 씨피아이에 어떻게 보면 가장 큰 비중으로 차- 어, 영향을 미칠 수 있는 게 이 렌트 가격인 것 같습니다.
네. 네, 그리고 어제 빅테크 쪽 주가 동향 좀 살펴보시면 애플이 강, 아, 약보합, 그리고 넷플릭스도 약보합 정도로 마감을 했습니다.
예.
엔비디아가 마이너스 일 퍼센트, 그리고 테슬라가 앞서 말씀드렸던 것처럼 마이너스 팔 퍼센트 하락을 했습니다. 그 외에 뭐 메타 플랫폼즈 같은 경우 한 이 점 삼 퍼센트 정도 상승을 했고요. 마이크로소프트나 구글, 아마존 강보합 정도로 마감을 했습니다. 뭐 최근에 한 시장이 좀 약했어서 그런지 오십이 주 신고가 종목은 어제, 어, 한 개의 종목만 기록을 했습니다.
음,
어, 금융 쪽에서, 어, 한 개의 종목이 나왔고요. 어제 금융 섹터 쪽 보시면 제이피모건이나 뱅크 오브 아메리카, 어, 강세로 마감을 했고 블랙록은 약보합 정도, 어, 웰스파고는 마이너스 이 퍼센트 하락을 했습니다. 자세한 내용은 아래에서 말씀을 드리고요. 뭐 그, 그 벌금과 관련된 이슈가 있었습니다.
음, 음,
그리고 또 반도체 섹터 쪽 보시면 필라델피아 반도체 지수가 마이너스 영 점 육 퍼센트 하락을 했습니다. 뭐 엔비디아도 일 퍼센트, 어, 브로드컴도 일 퍼센트씩 하락을 했고 어제 또 마이크론이 한 이 퍼센트 이렇게 크게 하락을 했습니다. 이번 주에 어, 실적 발표를 앞두고 있기 때문에 실적 발표 내용 좀, 어, 자세히 보면 좋을 것 같고요.
음,
어, 에이엠디는 반면에 한 영 점 칠 퍼센트 강세로 마감을 했습니다. Reopening 쪽에서도, 어, 씨씨엘이나 라스베가스 샌즈 강세, 그리고 델타항공은 약보합 정도 마감했고 에어비앤비가 한 이 퍼센트 정도 상승을 했습니다. 그리고 어제 뭐 필수 소비재나 헬스케어 이쪽은 강세로 마감을 했고요. 어, 모더나 같은 경우 어제 한 육 퍼센트 정도 상승을 했는데, 어, 엊그제 저희가 그 말씀드렸었던 머크 쪽이랑 그, 어, 피씨브이라고 하는 personal cancer vaccine인데 개인 뭐 항암 치료제 이런 것들 어, 내년에 삼상 실험 발표 뭐 이런 거 있다라고 하고요.
음.
그리고 머크랑 같이 파트너로, 어, 연구를 진행하고 있는데 머크 쪽에서도 긍정적으로 보고 있다라고 합니다. 그래서 어제 주가는 육 퍼센트 정도 상승으로 마감을 했습니다.
예. 근데 뭐 자동차 섹터는 계속 안 좋아요, 보니까.
네, 뭐 지엠이나 포드, 어, 리비안 다 일제히 하락을 했습니다. 지엠이 마이너스 영 점 육 퍼센트, 포드 마이너스 한 이 퍼센트, 리비안도 마이너스 삼 퍼센트 정도 하락을 했고요.
음,
반면에, 어, 루시드만 강세, 어, 그냥 플랫 정도로 마감을 했는데, 어, 십오 점 오억 달러 규모의 자금 조달에 성공했다라는 소식이 있었습니다.
음,
어, 사우디 국부펀드 쪽에서 한 구 점 일오억 달러, 어, 사우디 국부펀드가 지분율 한 육십이 퍼센트 보유를 하고 있고요. 그리고 나머지 육억 달러에 대해서 약 한 오천육백만 주가 되는데, 어, secondary stock offering이라고 해서 뭐 유상증자 이렇게 해서 또 자금 조달한다고 라고 합니다.
음.
그래서 루시드 쪽에서는, 어, 재무제표나 유동성 강화하는데, 어, 사용을 할 것이다 이렇게 얘기를 했습니다.
예.
전체적으로 뭐 자동차 섹터가 <clears throat> 최근에 이제 약한 이유가 경기 침체가 온다고 하니까 어, 경기 소비재 중에서 제일 큰 돈을 쓰는 게 자동차다 보니까 자동차가 계속 좀 약한 모습을 보였었는데, 어, 이천구 년, 십 년, 십일 년 같은 경우에는 뭐 차화정 장세가 있었고요. 칠공주에서도 자동차가 들어갔었고, 마지막에 이천십일 년에서 십이 년 넘어갈 때도 전차 부대 가지고 삼성전자와 자동차는 강세를 보였었는데, 그때 강세를 보였던 이유는 미국의 경기 침체에도 불구하고 어, 엔화가 초강세를 보이면서 우리나라 자동차 회사들이 음, 지금보다 제품 경쟁력이 과연 있었나 싶긴 하지만 그때 엔화의 강세로 인해서 원화 대비해서 뭐 천오백 원까지 예, 했었으니까요. 백 엔당 천오백 원 하던 시절이었기 때문에 자동차에 큰 힘을 줬었는데, 최근에 우리나라 자동차가 약한 이유가 미국, 유럽 다 뭐 전기차 시장에서 다 선전을 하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엔화 약세, 요게 계속 이제 마음에 좀 걸렸었거든요. 근데 어제 이제 비오제이에서 그런 어, 와이씨씨에 대한 부분 언급을 하면서 엔화가 강세로 갔었기 때문에 오늘 우리나라 자동차 시장에 미치는 영향은 어제 미국 자동차 시장하고는 조금 다른 모습이 나오지 않을까, 뭐 그런 생각을 잠시 해봅니다. 전체적으로 이제 섹터랑 이런 걸 보니까, 음, 여전히, 어, 페드의 금리 인상에 대한 피벗 포인트를 못 잡고 있다 보니까, 어, 여전히 이제 필수 소비재에 해당되는 이런 주식들이 여전히 좀 강세를 보이고 있고요. 그리고 성장주의 거품이 이제 계속 좀 빠지는 그런 모습 속에서, 어, 마지막으로, 어, 피이알을 한 사십 배, 오십 배 받았다. 그런 기업들이, 어, 엔비디아도 이제 확 빠져서 그거죠. 그리고 뭐 티에스엠씨 같은 기업들도 고점 대비 오십 퍼센트 이상 빠졌다가 최근에 이제 워런 버핏의 매수 때문에 올라섰는데, 어, 전체적으로는 보면 아직까지도, 어, 금리 인상이 성장주에 계속 발목을 잡는, 예, 그런 모양새를 보이고 있는 상황이고, 단지 이제 시장 자체가 다시 큰 폭으로 하락을 할 거냐, 요 부분에 있어서는 금융주라든지 일반 기업들이 보여주는 거는 약간 박스권에 갇혀가지고 왔다 갔다 하는 그런 모습이에요. Reopening 관련주들도 보면 이제 카니발 크루즈 같은 경우에도 육 달러대까지 갔다가 십 달러 갔다가 지금 팔 달러니까, 음, 여기서 어느 한쪽으로 아, 경기 침체가 확실하게 올 거야 라고 보면서 주가가 더 빠지지도 않고, 아, 이제는 또 reopening이 제대로 될 거야 라고 하면서 위를 올라가려고 하다 보면 아직까지 금리 대한 그런 두려움 때문에 못 올라가고, 그래서 전체적으로는 어, 어느 정도 이제 박스에 갇혀서 여기서 이제 왔다 갔다 하는 그런 모습을 지금 보이는 그런 느낌을 받고 있습니다.
네, 그리고 어제 앞서 말씀드렸던 것처럼 웰스파고가 한 이 퍼센트 정도 넘게 하락을 했습니다. 어, 불법 수수료 부과 혐의로 삼 점 칠 billion 달러의 벌금 소식이 있었습니다. 먼저 일 점 칠 billion은 이 미국의 금융 소비자 보호국이고요. 또 이 billion은 소비자에게 보상금, 이렇게 해서 합의 삼 점 칠 billion입니다. 그래서 은행 고객이 거래를 하거나 또는 에이티엠 기계 뭐 인출할 때 부과하지 않아도 되는 수수료 뭐 이런 것들이 다 청구가 됐고, 그리고 반환되지 않은 수수료 등이 포함된다라고 합니다. 한 천육백만 명 고객에게 뭐 오토 론이나 모기지, 어, 수수료 금리 불법 뭐 책정 혐의 이렇게 받고 있고, 어, 자동차 부당압류, 모기지 그정, 모기지 금리, 어, 조정 부당 거절 뭐 이런 것들이 같이 포함이 되면서, 어, 사 분기에 한 삼 점 오 billion 정도가 영업 손실로 반영이 될 예정이라고 합니다.
음, 음, 이 뉴스는 장 끝나고 나온 뉴스인가요? 아니면 장중에 나온 부분인가요?
어, 어제 예, 예, 그렇습니다.
그래서 이 퍼센트 빠진 거죠. 예, 요런 얘기 때문에.
네, 예, 이렇게,
왜냐하면 뱅크 오브 아메리카 같은 경우에도 플러스 영 점 사 퍼센트 정도 나왔는데 웰스파고만 이 퍼센트 빠져서 예, 이 퍼센트 빠진 이유인 것 같습니다.
네, 네, 그렇습니다. 그리고 어제 실적 발표를 했었던 기업들이 있습니다.
네.
먼저 이 필수 소비재에 들어가 있는 제너럴 밀스이고요. 뭐 시리얼이나 이런 저희가 뭐 특히 식음료들 이렇게 많이 파는, 어, 회사입니다.
예. 음. 네.
어, 일단 어제 주가는 오 점 육, 사 점 육 퍼센트 하락을 했고요. 회계연도 이십삼 년도 이 분기 실적 발표에서 매출액이 오 점 이이 달러로 와이와이로 사 퍼센트 증가를 했고 이피에스는 일 점 일 달러로, 어, 컨센서스 대비 매출액과 이피에스 모두 상회했습니다. 어, 총이익률은 삼십삼 퍼센트, 그리고 판관 비율은 한 십칠 퍼센트, 영업이익률도 한 십칠 퍼센트, 순이익률은 한 십이 점 칠 퍼센트 기록을 했습니다.
음, 상당히 뭐 훌륭한데요, 보니까.
네, 실적은 되게 잘 나왔습니다. 그래서 사업부별로도 보시면 이 엔에이, North America Retail 이쪽에서는 뭐 각종 시리얼이나 등등 식료품들이 포함이 되는데 삼 점 사 billion으로 와이와이로 십일 퍼센트 증가를 했습니다.
예. 음.
반면에 이 인터내셔널, 이거는 그 미국을 제외한 다른 해외 쪽인데요. 영 점 칠 billion으로 뭐 규모가 크지는 않습니다. 와이와이로 이십칠 퍼센트 감소를 했고요. 그리고 이어서 이 펫, 그 애견, 애완동물들이 먹는 음식들도 같이 파는데 요거는 영 점 육 billion으로 뭐 큰 변동은 없었습니다.
음. 예. 음.
그리고 북미 쪽의 푸드 서비스도 영 점 육 billion으로 와이와이로 이십사 퍼센트 증가를 했습니다.
음.
그래서 guidance 쪽으로도 봤을 때, 어, 다 상향 조정을 했는데요. 매출액 증가율 전망치를 팔 퍼센트에서 구 퍼센트, 기존의 육 퍼센트에서 칠 퍼센트보다 상향 조정을 했고 이피에스 증가율 전망치도, 어, 사 퍼센트에서 육 퍼센트 증가할 것으로 보면서 기존의 한 이 퍼센트에서 오 퍼센트 대비해서 상향 조정을 했습니다.
어, 회사의 코멘트로는 그동안 가격 인상을 했지만 소비자들은 좀 더 큰 할인을 원하고 있고, 어, 비용 증가분의 일부만 좀 상쇄가 되었다라고 얘기를 했고요. 어, 씨이오는 경영 환경의 변동성은 지속되고 그렇다고 하더라도 뭐 성장은 계속될 것이다, 뭐 이렇게 얘기를 했습니다.
음.
그래서
내용만 봐가지고는 상당히 괜찮아 보이는데, 왜냐하면 그리고 다른 미국의 소비재를 만드는 회사들의 그동안의 실적 발표하고 약간 일맥상통해요.
네,
와이오와이로는 거의 미국 대부분의 기업들이 최근에 보면 십 퍼센트 전후에 예, 그 매출 증가가 있었고, 그게 결국은 큐가 뭐 늘어난 건지 아니면 물가 인상을 반영을 해서 제품 가격을 올렸는데도 그게 전부 다 다 큰 저항 없이 예, 팔리는 그런 두 번째 케이스에 좀 해당되는 모습들이 미국의 기업들한테 나오면서 크게 이제 물가를 걱정을 하지만 물가에 대한 저항이 별로 없어 보이는 그런 모습이었는데, 전부 다 다 이제 인터내셔널, 그죠?
네, 그렇습니다. 네,
예, 강달러다 보니까 인터내셔널이 실적이 보면 다 미스를 하는 모습이었는데, 그게 이제 달러에 대한 영향 때문인데, 그- 그걸 제외하고는 뭐, 음, 이 노스 아메리카, 이 북미 쪽은 전부 다 다 십사 퍼센트, 아, 십일 퍼센트, 이십사 퍼센트 예, 증가를 했고, guidance도 기존 대비 상향을 오히려 조정을 하고, 이러면 부호가 마이너스가 아니라 플러스 한 사 점 오 올랐어야 될 것 같은데, 예, 시장은 <laughs>
네, 네, 다 상향 조정했습니다. 예, 근데 어제 좀 하락을 했습니다. 그래서 이 실적이 되게 잘 나왔는데 그냥 보면서 들었던 생각은 주가가 <laughs> 와이티디로 한 이십삼 점 육 퍼센트 정도 상승을 했고요. 최근에 상당히 강했습니다.
음, 예,
최근에도 계속 오십이 주 신고가를 기록을 했었었거든요.
예,
그래서 아, 약, 약간 뭐 차익 실현 매물이 나온 것이 아닌가 그냥.
예. 뉴스에 파는 그런 좀 모습이네요, 보니까.
네, 저는
어, 와이티디로 지금 어제 오 퍼센트나 빠졌는데도 이십삼 점 육 퍼센트나 올라 있었기 때문에 <clears throat> 어떻게 보면 예, 뉴스에 이익 실현하는 그런 모습이었다고 볼 수가 있네요.
네, 음, 워낙 좋은 회사기 때문에 좀 더 보면 좋을 것 같습니다.
예. 또 어제 중요한 기업 중에 한 두 개가 페덱스랑 나이키 아니었나요?
네. 예, 나이키는 저희 최로 상무님께서 정리를 해주셔서 저는 생략을 했고요.
실적 발. 예, 예,
어제 그 페덱스가 실적 발표를 했습니다. 시간 외에서 현재 한 삼 점 오 퍼센트 상승을 하고 있고, 회계연도 이십삼 년도 이 분기 실적에서 매출액이 이십이 점 팔 빌리언으로 와이와이로 삼 퍼센트 감소했습니다.
예,
이피에스는 삼 점 일팔 달러로 컨센서스 이 점 팔이보다 크게 상회했습니다. 어, 영업이익률이 오 점 이 퍼센트, 순이익률은 삼 점 오 퍼센트 기록을 했고요. 어, 사업부별로 보시면 페덱스 익스프레스가 십 점 팔육 billion, 그리고 페덱스 그라운드, 어, 그냥 화물 운송 이쪽이 한 팔 점 사 billion, 그리고 페덱스 프라이트, 그 비행기로 뭐 화물 운송을 하는데 이거는 이 점 사오 billion. 그래서 어, 매출 자체로는 컨센을 대체로 좀 하회하는 수준의 매출이 나왔습니다.
예.
지난 분기 실적 발표를 할 당시에 음, 향후 한 일 billion 달러의 비용을 절감하겠다라고 합니다. 예를 들어 그 웨어하우스 같은 것도 좀 클로징하고 주말에 그 운송하는 것도 좀 줄이고 어, 인력도 좀 줄이겠다라고 하면서 일 billion 정도 비용 절감을 하겠다라고 했는데 이번 분기는 이거를 넘어서는 정확하게 딱 수치는 알려주진 않았지만 이번 분기에는 어, 비용 절감을 상당히 잘했다.
예. 어,
그래서 이십, 그 회계연도 이십삼 년도에는 총 한 삼 점 칠 billion 정도의 비용 절감을 어, 비용 절감 계획을 발표를 했습니다.
음,
그래서 이런 것들을 네,
예, 여전히 분기에 한 일 billion 정도씩은 줄이겠다는 거네요.
네, 그렇습니다.
음,
그래서 비용 절감 계획을 발표한 것이 좀 긍정적이었다라고 보고 있는 것 같고요. 연간 guidance로는 이피에스는 한 십삼에서 십삼, 십삼에서 십사 달러. 그래서 컨센서스와 대체로 부합하는 수준의 어, guidance를 제시를 했습니다.
음. 그 제가 어, 어제도 말씀드렸지만 우리가 이 실적 발표하는 기업들 실적이 어떻게 나왔는지도 중요하지만 이 guidance를 좀 잘 봐야 되거든요. 왜냐하면 어, 내년도에 기업들의 이익이 큰 폭으로 이제 감소할 거다. 예, 이피에스가 부러진다 라는 얘기들이 많기 때문에 어, 그 부분은 기업이 제일 잘 알잖아요.
네,
그래서 기업이 이 guidance를 어떻게 제시를 하는지 그런 부분이 볼 필요가 있는데, 일단 제너럴 밀스 같은 경우에는 오히려 이제 이천이십삼 년 매출액 증가도 한 팔에서 구 퍼센트, 이피에스도 사에서 육 퍼센트 증가할 것으로 guidance를 제공했고요. 그리고 페덱스도 지금 보니까, 어, 연간 guidance가 컨센은 십사 달러인데 십삼에서 십사 달러를 제시했어요.
를 제시를 했습니다. 네.
네, 크게 줄지는 않는다라고 어, 얘기를 했습니다.
네. 네. 그리고 내일 발표되는 어, 경제지표 쪽 보시면 그 컨퍼런스 보드에서 발표를 해주는 소비자 신뢰지수가 발표가 됩니다.
네.
컨센서스가 백일이고요. 어, 지난달에 백 정도였기 때문에 어, 좀 더 개선될 것으로 보고 있고 기준주택 판매 건수 컨센서스는 어, 사백이십만 건입니다. 지난달에 어, 판매 건수가 사백사십삼만 건이었는데 어, 주택 지표는 좀 이번에도 부진하게 나올 것으로 어, 시장에서 전망을 하고 있습니다.
음, 음. 지난번에 아까 그 모기지 금리가 가장 최고치를 했던 게 시월 달이라 했잖아요.
예, 그렇습니다.
네, 그렇다면 뭐 십일월에도 기존 주택 판매 건수가 그렇게 높게 나올 것 같지는 않은데, 네.
네.
컨센이 사백이십만 건인데, 네, 어떻게 나오는지 한번, 어, 기대가 됩니다.
음, 네. 예, 그렇습니다.
음. 알겠습니다. 오늘 여미남 순서는 여기까지입니다. 음, 양문재영 주임님 수고 많으셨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고맙습니다.